제 시간이 세 시간이니까요. 첫 챕터는 신생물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심혈관 질환, 세 번째는 뇌혈관 질환 이렇게 이제 구성되어 있는데요. 신생물인데 이 신생물 할 때 꼭 제가 얘기하고 나가는 게 있어요. 제가 장기 보상에 왔을 때 바보였다고 얘기했죠. 그래서 아, 갔더니 다 앉아 계신 그 담당자들은 저보다 다 똑똑한 것 같더라고요. 근데 열심히 공부하면서 일을 했더니 우리 팀장님이 새로 오셨어요. 영업에서 이십 년 일하다 오신 분이 갑자기 제 옆에 살짝 앉으셨어요. 남들 안 들리는 목소리로 저한테 뭘 물어요. 선생님, 신생물이 뭐예요? 이십 년 영업에서 일하시다 오신 분이. 제가 선, 팀장님 왜 이러시나요? 그랬어요. 여러분, 신생물이 뭐죠? 신생물이 암이에요? 큰일 나실 분이신데요. 신생물은 쉽게 얘기하면 자기로부터, 자기 조직으로부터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거니까 남을 안 죽이면 양성종양, 남을 죽이면 악성종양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신생물은 자기로부터 다른 조직이 발생한 거예요. 그래서 신생물은 양성종양일 수도 있고 악성종양일 수도 있는데, 그러면 양성과 악성을 어떻게 나누냐라는 거죠. 양성과 악성 나누는 거 여러분 많이 아시죠? 얘는 양성이에요. 뭐가 있어요? 삼팔선이 있어요. 너와 나를 완벽하게 구분해요. 그래서 분홍색은 나, 원래 있던 나, 나의 세포. 노란색은 새로 생긴 거. 그러니까 노란색이 신생물이죠. 근데 신생물과 나가 완벽하게 구분되죠. 그러니까 너와 내가 완벽하게 구분돼요. 우리 지금 북한 아직 안 쳐들어오고 있죠. 완벽하게 구분되고 있으면 양성 신생물이에요. 안 죽여요. 그런데 구분이 없어. 구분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막 쳐들어가죠. 막 쳐들어가요. 자기 조직을 막 쳐들어가요. 남이 막 쳐들어가다 보니까 혈관을 만났어요. 혈관 파괴하면 뭐가 나와요? 무슨 증상? 혈관이 파괴됐어요. 무슨 증상 나옵니까? 혈관이 뭔지 모르세요? 혈관이 찢어졌어요. 무슨 증상 나와요? 출혈. 암의 증상 중에 가장 대표적인 증상이 뭐예요? 출혈. 그쵸? 없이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네. 들리시죠? 네, 좀 얌전하게 생긴 여자가 습격이 들어가고 <laughs> 목소리는 커요. 자, 네. 근데 이제 가다가 가다가 여기는 안 나왔는데요. 신경을 만났어요. 신경이 파괴돼요. 무슨 증상 나와요? 신경. 뭐요? 마비? 어, 마비도 오죠. 또. 마비보다 더 빨리 오는 거. 아파요. 그렇죠. 아파요. 아파요. 통증. 그래서 말기암 마지막 증상이 뭐예요? 암성 통증. 그래서 마약 붙이지 않으면 못 살아요. 그래서 돌아가실 때 완화 치료는 통증 치료예요. 그다음 통, 막 이렇게 공격하다 가다 보니까 림프를 만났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전이하죠. 그래서 공격해서 들어가서 남을 파괴시켜요. 파괴시키는 걸 우리는 침윤이라고 해요. 아시죠? 침윤은 invasion. 그래서 invasion이 있는지 없는지를 발, 확인해가지고 청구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invasion이 있는지 없는지. 그래서 다 까먹어도 제가 뭐라고 그러냐면 양성종양은 invasion 하나만 기억은 좀 하시자.
우리가 영어는 잘 못했어요. 그쵸? 어, 엄마 말 잘 들었으면 영어도 참 잘했을 텐데 엄마 말 못 들어서 영어는 못하지만 약, 악성 그러면 invasion은 좀 기억하자. 다른 말 infiltration 뭐 이런 말은 잘 안 나오긴 한데 이것도 있어요. 침범, 침습. 저한테 누가 물어봐요. 선생님, 침습과 침윤이 어떻게 달라요? 어떻게 달라요? 여기서 표를 보시면 같아요. 같은 말 다른 용어로 쓰는 거예요. 어, 다르지 않아요. 같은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악성은 어, 특징이 전이죠. 양성 전이 안 하죠. 왜? 너와 나를 막, 명확하게 구분하고 있으니까 다른 집으로 갈 일이 없어요. 얘는, 얘는 대문이 없어요. 대문이 뚫리는 순간 악성 되는 거예요. 음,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간혹 여러분들, 어, 간혹은 아니고 제자리암 있죠? 제자리암. 제자리암은 나중에 나오겠지만 비침윤이라고 그러거든요. 침윤이 없어요. 근데 악성암은 침윤이라며요. 제자리암도 암이잖아요. 근데 침윤이 없대요. 그럼 뭐예요? 공격해서 들어가는데 공격해서 들어간 요 부위가 아직은 혈관과 림프와 신경이 없는 부위까지만 공격해서 들어가면 제자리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간혹 수술하고서는 잠깐 수술하고 괜찮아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험금 쬐끔 주는 거예요. 나중에 또 설명할게요. 다른 거 다 까먹으셔도 악성은 뭐라고요? 침윤이 있다. 누구를 침윤해요? 혈관, 림프, 신경을 침윤한다. 그래서 나타나는 증상이다. 이렇게 되시는 거죠. 자, 어느 순간에 악성암이 되고 어느 순간에 양성이 되지 않아요. 양성이 되지 않아요. 어떻게 세포가 좀 변하는지를 좀 봐야 돼요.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 일을 하다 보면 보상과 직원이나 아니면 underwriter랑 이렇게 통화하실 일 있으시죠? 없으세요? 가끔 통화하시면 어, 말이 안 통해 뭐 이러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그 말이 좀 통하려면 언어 용어에 대해서 좀 아셔야 된다는 거죠. 정상세포 이래요. 그렇죠? 정상세포가 이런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걸 정상세포라고 보자고요. 그러면 위축은 뭐냐? atrophy라는 말을 쓰거든요. 위축은 요 세포 크기 자체가 작아진 거예요. 크기 자체가. 비대는요, hypertrophy라는 말을 써요. Hypertrophy는 크기 자체가 커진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우리 말랐, 그 뭐죠? 삐삐 말라져요. 이렇게 되면 어, 비만해져요. 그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얘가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조금 더 가면 과다증식, hyperplasia. Plasia는 증식이, 하이퍼는 많다는 거예요. 하이퍼, 비대죠? 하이퍼는 많다는, trophia는 커졌다는 거예요. 많아졌다고 커졌다고는 다른 얘기죠. 어. 여기까지도 보시면 세포가 똑같은데 많아진 거예요. 자, 요런 비만이 있고 비대 비만이 있고 과다증식 비만이 있어요. 누구? 여자가 일 번, 이 번. 여자가 일 번이에요? 이 번이에요? 여자 비만, 남자 비만 틀리죠? 어, 틀려요. 남, 여자 비만, 남자 비만 틀려요. 남자 비만은 안 빠져요. 여자 비만은 일주일 굶으면 빠져요.
어, 안 빠져요. 복부 비만 안 빠져요. 아무리 해보세요. 안 빠져요. 그래서 뭐죠? 지방 흡입하잖아요. 남자 비만이 이래요. 과다증식, 세포 자체가 없어져야 되기 때문에 빠는 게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복부 비만 오신 분들 큰일 나실 분들 나중에 둘째 시간, 셋째 시간 할게요. 음. 여기는 없으신 것 같아요. <laughs> 자, 여기까지 또 괜찮아요. 그런데 여기 dysplasia, plasia는 만들어진다는 것이고요. dys는 이상하다는 거예요. 이상하게 만들어진 거예요. 지금 무슨 느낌이 살짝 오세요? 이상하게 만들어졌어요. 무슨 느낌? 어, 신생물의 가능성. 자기로부터 다른 게 신생물이라며요. 근데 이거 이상하대잖아요. 그러니까 이 dysplasia가 나오면 검진해서 재검진하세요. 또는 육 개월 후에 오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이형성이에요. 이형성이 중증이다. 너무 많아졌다. 그럼 상피내암의 가능성 또 있다라는 게 이형성이에요. 어디서 많이 보세요, 여러분들? 혹시 청구하시는 분들 보면? 그렇죠. 자궁암. 자궁암에서 이거 많이 나와요. 근데 이형성 자체가 이형성만 나왔다고 암이냐 신생물이냐 그건 아니에요. 음, 다시 보셔야 돼요. 자, 화생. 화생은 뭐냐면 조금 그림이 이상하긴 한데요. 얘하고 정상하고 다른 모양으로 바뀐 게 화생이에요. 화생. 어디서 많이 나오냐면 위궤양 후에 회복될 때 여러분들 그 뭐죠? 장상피 화생 들어보셨어요? 장상피 화생. 위궤양 환자가 회복이 돼야 되잖아요. 위 상피로 회복이 되지 않고 대장 상피로 회복이 돼요. 그러면 위 입장에서는 남의 걸로 회복이 됐잖아요. 뭐 남의 걸로 회복이 됐다고 해서 장상피 화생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이 화생은 남의 걸로 회복되는 거예요. 그러면 위 입장에서는 지금 대장으로 화, 화, 그 다시 살아났잖아요. 어때요? 뭐가 냄새가 나요? 오, 암 가능성, 뭐 전, 전암병변이라고까지 얘기해요. 화생은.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화생이 오면. 근데 이거 암이에요? 화생? 아직 아니에요. 아직 아니에요. 근데 정상도 아니지만 아직 암도 아닌 거예요. 이 경계선에 있는 게 dysplasia, metaplasia, 화생 이렇게 되는 거죠. 이형성, 화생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나왔다 검진해서 그러면 의사들은 괜찮아요. 집에 가세요 얘기 안 해요. 뭐라고 그러냐면 다시 오세요. 육 개월 후에 검진 다시 합시다. 육 개월 후에 내시경 다시 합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약은 안 줘요. 왜? 어, 경계선에 있기 때문에 치료할 대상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 경계선에 있는 분들이 어, 조심하셔야 돼요. 누구한테 많이 나오겠어요? 누구한테 많이 나오겠어요? 이십 살 청년, 육십 살 할머니? 청년한테 많이 나와요? 오래 살아 나와요. 음, 오래 살아 나와요. 그러니까 나이가 굉장히 많은 큰 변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그랬어요. 자, 용어는 알았어요. 그렇게 용어는 알았는데 그게 어떻게 변하냐? 변하냐를 볼게요. 여기가 정상세포예요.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노란색인가요? 이게? 네, 정상세포예요. 이 정상세포에 이상한 게 발생했어요. 아까 신생물이 뭐라고 그랬냐면 자기 세포로부터 이상한 것, 남의 거를 신생물이라고 그랬죠. 신생물이 시작해요. 그런데 얘를 신생물이라고 얘기하진 않아요. 하나의 변이니까. 변이를 신생물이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시작했어요. 시작을 해서 시간이 가니까 Hyperplasia, 우리 알았죠? Hyperplasia. 세포수가 많아진 거예요? 큰, 커진 거예요? 많아진 거. 좀 많아졌잖아요. 그렇죠? 많아졌어요. 어, 이상해. 자, 다시 한번 봅시다. 조금 더 있다 오니까 얘 어떻게 됐어요? 이상한 게 생겼어요. 어, 이때부터는 조심하셔야 돼요. 뭐 하셔야 돼요? 금연 금주 하셔야 돼요. 어, 금연 금주. 오늘 끝나고 뭐 이렇게 뒤풀이 하실 분들 있으시죠? 어, 조심하시면서 하세요. 어, hyperplasia 생겼어요. 거기서 이제 육 개월 후에 봅시다. 육 개월 안에 정말 재수 없이 뭐가 됐냐면 암이 생겼네. 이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를 딱 잘라서 제자리암, 이형성하고 제자리 사이 딱 자르시면 이형성 전에는 다시 돌아갈 수 있어요. 다시 돌아간다를 우리는 가역이라고 얘기해요. 완치될 수 있어요. 자기가 조심하면. 그런데 제자리암 이후로 가면 완치가 안 돼요. 완치 안 되는 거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비가역이라고 얘기해요. 비가역이 되면 그때부터 치료는 진행을 막는 거예요. 완치가 안 돼요. 그래서 비가역과 가역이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고지 다음 시간에 할 텐데 점심 드시고 하실 텐데 고지를 뭘 해야 되냐? 비가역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십일 대 질환이 비가역 질환인 거예요. 음. 자, 양성종양은 우리 행동양식 아시죠? 어, 행동양식은 여기 오신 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봐요. 슬래시 영. 모르는 눈초리 아니시죠? 어. 자, 경계성 종양은 양성인지 악성인지 모르겠다. 음, 이거를 그래서 경계성 암이란 말 안 써요. 경계성 종양이란 말을 쓰지. 암은 악성에만 붙이는 거예요. 음. 그래서 경계성 종양은 행동양식 슬래시 일. 그 다음에 제자리암은 상피내암이라고도 하고 비침윤, 비침염. 아까 얘기했죠. 이때 비침윤은 아예 비침윤이 아니라 어디까지 비침윤하던 거라고요? 어디까지 침윤하지 않은 거라고요? 혈관, 림프, 신경이 있는 데까지 침윤하지 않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음. 자, 그게 행동양식 이예요. 그 다음에 악성암은 뭐 너무 잘 아세요. 슬래시 쓰리다. 음. 제자리암, 상피내암 같은 말로 써요. 요즘 같은 말로 씁니다. 그래서 이제 질병분류 코드를 한번 보시죠. 질병분류 코드는 우리 약관에도 나와 있죠. 이 약관 안에 나와 있는 걸 어디에 있는 걸 갖다 쓰죠, 우리? 어디에 있는 걸 갖다 써요? 어떻게 알고 계세요? 어, 질병분류 코드. 조금 더 고급진 말로 케이씨디. 케이씨디 지금 몇 차 쓰고 있어요, 우리? 칠 차 쓰고 있어요. 칠 차 몇 년도부터 시작했어요? 이천십육 년. 케이씨디 육 차 몇 년부터 시작했어요? 이천십일 년. 이천십일 년. 그거 왜 알아야 돼요? 이천십일 년에 육 차가 시작하고 이천십육 년에 칠 차가 시작한 거 왜 알아야 돼요? 음, 음. 그러니까 오 년 단위로 변했는데 그거 왜 알아야 되냐고.
이천십칠 년에 지금 이천십칠 년이죠. 지금 칠 차 쓰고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 고객은 이천구 년에 가입했어요. 근데 우리 고객이 이천십칠 년에 그 이천구 년에 없던 게 이천십칠 년에 요 표 안에 들어왔어요. 보상 받아요, 안 받아요? 받아요. 뭐 이것 때문에 지금 몇 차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현재 상황으로 보실 수 있는 거예요. 언제 가입하셨든지 암만. 암만 그래요. 다른 거 그렇지 않아요. 암만 그래요. 자, 이게 이제 질병 분류 코드 케이씨디 칠 차의 제사 편 신생물 형태학에 나와 있는 거예요.